안녕하세요, 여러분. 비트코인과 금, 그리고 글로벌 시장까지 어젯밤 동시에 폭락했습니다. 평소처럼 자산 간의 상관관계가 엇갈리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 모든 시장이 한꺼번에 하락한 것인데요. 특히 금은 약 9% 정도 급락했습니다. 어젯밤 피노미나와 라이브로 대화하며 강조했듯이 고점에서의 무리한 매수나 상단 거래는 지금 같은 상황에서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금은 꽤 무서웠습니다. 한동안 진화 급락이 일어났고 은도 고점 대비 11% 하락했죠. 비트코인도 5% 정도 떨어졌는데 강한 조정에도 반등은 거의 없었습니다. 이제 시장의 일일 변동성이 바뀌었는지 점검해야 합니다. 이번 조정이 끝은 아니나 금에서 10% 변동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과거 2, 3% 움직임과 비교하면 큰 변화죠. 급락 시 어떤 자산이 V자 반등을 하는지 지켜봐야 합니다. 이 말은 그 자산이 아직 하락 추세에 있지 않거나 혹은 상승 추세가 계속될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어젯밤에는 금, 은, 다우존스 시장이 꽤 빠르게 반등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반면 비트코인은 하락한 뒤에도 계속해서 더 떨어졌습니다. 이건 한동안 약세장이 이어지고 있다는 특징이죠. 저도 한동안 숏 포지션을 예측해서 운용해왔습니다. 어젯밤에도 제 포지션은 그대로 유지했고 거의 25,000 정도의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계획대로 이익을 계속 운용하고 있고 trailing stop을 설정해서 숏 포지션을 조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반등하면 그냥 포지션을 정리하고 닫았습니다. 이번에 아침에 우리가 볼 수 있었던 것은 사실 어제부터 뉴스가 굉장히 많았다는 점입니다. 특히 엘살바도르 쪽에서 금을 매입하기 시작해서 금을 비축하고 있다는 소식이 있었고 추가로 일정량을 더 매입했다는 소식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JP 모건에서는 금의 목표가를 예측해서 약 8,000으로 제시했습니다. 이 예측은 낮 시간대에 이미 나왔고 그 뒤로 금값이 급락했습니다. 사실 이건 꽤 무서운 일인데 사람들이 몰려들었기 때문입니다. 금 보유량이 늘고 한 아주머니가 다음 달 가격 상승을 기대하며 대량 매수했다는 소식도 들립니다. 하지만 시장은 그리 단순하지 않습니다. 투자가 쉽지 않다는 점을 제 경험에 비추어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제 차트 두 개로 전체 흐름을 짚어보며 현 수준에서의 대응 전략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시작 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리고 위쪽 버튼도 꼭 눌러서 팔로우 해주세요. 우리는 트레이딩에 관한 이야기를 나눌 거예요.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파트에서, 그리고 트레이딩과 관련된 기술적 차트 분석도 저희 채널에서 다룰 예정입니다. 만약 저희의 private trading signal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영상 설명란에 있는 디스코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현재 시장 상황을 보면 제 친구가 차트를 보고 있는데 비트코인이 데이 마감 기준으로 약 3% 하락했습니다. 저희는 계획대로 포지션을 전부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는 TP 이익 실현 목표를 50%는 약 8만에 설정해 두었고 나머지는 계속 holding하고 있습니다. 저는 두 개의 포지션을 열었는데 하나는 TP를 설정했고 다른 하나는 저희가 backtest한 전략에 따라 계속 운영 중입니다. 현재 시장 전체적으로 보면은 알트코인들도 많이 하락했는데 에이박스는 평균적으로 약 7에서 8% 정도 하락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XRP, DOT, MATIC 등도 서로 비슷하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이 어떤 코인을 더 보고 싶은지 모르겠지만 보고 싶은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LDO 같은 경우도 신저점을 찍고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 업데이트된 Fear Greed Index는 극심한 공포, Extreme Fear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수치는 16으로 이번이 16번째 업데이트입니다. 그리고 long short 포지션의 강제 청산 규모는 20만 명이 넘었고 약 1.71에서 1.74억 달러에 달합니다. 이 정도 규모의 청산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가장 극심했던 날 10월 10일쯤에는 정확한 금액은 기억이 안 나지만 8에서 9억 달러 정도가 청산됐던 것 같습니다. 어젯밤에는 그날의 거의 5분의 1 정도가 청산된 셈이죠. 꽤 많은 규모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이 long 포지션 쪽에서 발생했습니다. 시장이 급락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long 포지션에 자신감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88,005 근처에서 지지선이 형성될 거라고 생각했죠. 사실 숫자를 그렇게 한 층만 보고 판단하는 건 옳지 않습니다. 차트와 여러 요소를 함께 종합적으로 봐야 해요. 그리고 자신만의 조건, 즉 backtest를 통해 확실하다고 느끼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실제로 이런 방식은 꽤 안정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거 기록이나 성과도 괜찮았으니까요. 이렇게 말하는 게 더 정확할 것 같네요. 어떤 용어를 써야 할지 모르겠지만요. 이번에는 heatmap 쪽을 보면 이른바 녹색 지점이 있습니다. 884 부근 녹색 지점에서 스파이크 발생 시 정리될 수 있고 현재 817 근처입니다. 오늘 아침 3% 하락했고 녹화 시점엔 1% 넘게 하락 중이었습니다. 화면 녹화를 하려고 하니까 3% 넘게 하락했네요. 뭐 그런 상황입니다. 저희는 여전히 이익 실현 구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월간 수익률 쪽을 보면 1월이 곧 끝나가고 있어요. 이제 약 2일 정도 남았죠. 2일 맞나요? 하루 조금 더 남은 것 같네요. 잠깐만요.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마감까지 약 이틀 남았네요. 이 근처에서 끝날 듯한데 아직 특별한 신호는 없습니다. 이 구간에서 마감될 확률이 매우 높아 보여요. 98,000 위를 지키며 강세장 신호가 나오길 바랐지만 아직이네요. 이번 포지션은 인정합니다. 8만을 지킨다면 손해를 보더라도 감수할게요. 이전 구간부터 미리 수익을 챙겨뒀으니 큰 타격은 아닙니다. 이전 구간부터 친구들이 볼 수 있도록 저는 제 모든 포지션을 기록할 거예요.
7%를 더한 겁니다. 포지션 손실을 봐도 적은 수준이라 금방 복구 가능하죠. 그래서 98,000에 머물며 계속 강세장으로 대응했어요. 하지만 이번엔 박스권 내 움직임이었죠. 흰색 박스 진입 시 손실은 1.4% 정도로 감수할 만합니다. 이후 바로 숏으로 전환했어요. 시장 상황에 맞춰야 하니까요. 예전엔 여기서 숏 잡기가 두려웠을 수 있습니다. 손실 시 주변 시선 같은 심리적 트랩이 늘 존재했으니까요. 뇌의 한계를 깨려 노력하며 바로 진입해 수익을 냈습니다. 지금 약 8% 수익인데 24% 구간에서 3배 레버리지를 썼으니 8%가 맞아요. 이번 라운드에서 거둔 수익이죠. 계속 계획대로 플레이하려 노력 중이고요. 감정을 최대한 배제했죠. 감정 없는 트레이드는 건강하니까요. 포트폴리오가 줄어도 계획대로 차분히 진행했어요. 결국 이번에 이기고 나서 35%를 rebalancing했습니다. 40만, 30만, 50만 원씩 DCABC에 재투입해 작업을 이어갔죠. 그러면 더 싼 가격에 매수하게 됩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전략입니다. 이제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비트코인과 태국 바트의 현재 상황을 살펴볼게요. 200만 6인가요? 22,612 유로에서 나온 수치인데 날짜는 11월 21일 이미 저점을 찍었습니다. 이제 이 지점이 지켜지는지가 중요합니다. 무너지면 추가 하락으로 힘들어지겠지만 지켜낸다면 divergence 구조가 형성될 수 있습니다. 그때 오더 정리 타이밍을 잡을 수 있습니다. 현재 저는 추가 대응 없이 상황을 지켜보고 있으며 이미 오더는 추가된 상태입니다. 어젯밤 위쪽에서 오더를 계속 추가했습니다. 반등 시에도 추가했으나 이미 많이 움직여 이제는 멈췄습니다. 초기에만 진입하고 이후엔 타이밍을 봐서 청산만 할 계획입니다. 시장이 조건에 맞게 얼마나 갈지가 관건이죠. 그럼 아침에 업데이트된 비트코인 ETF flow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마이너스네요. 400 이상 손실입니다. 하락세가 지속되면서 비트코인 전망이 매우 부정적입니다. 이런 상황엔 수집 관련 뉴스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제 추가 주문 없이 타이밍 맞춰 청산만 진행합니다. 마이너스 2.6이나 2.5 정도로 청산 후 상황에 맞춰 대응하세요. 꼭 바닥에서 청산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런 생각이 오히려 매매를 방해하거든요. 제 경험상 감정이 섞이면 바닥에 집착하게 되지만 사실 모든 포지션을 바닥에서 잡는 건 불가능하고 비현실적입니다. 그건 그냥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신이 아니잖아요. 이해하죠? 우리는 시장을 미리 알 수 없어요. 이번에는 엘살바도르 쪽에서 금을 약 5천만 달러어치 더 매수했다고 해요. 비트코인만 사는 게 아니라 이제 금도 사들이고 있죠. 그래서 이제 자금이 금 쪽으로도 흐르기 시작할 것 같아요. 금도 많이 오르지 않았나요? 만약 비트코인만 가지고 있고 자금 관리를 안 하면은 좀 힘들 수도 있죠. 약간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고요.
사실 진짜로 베어마켓이 한동안 계속된다면 우리는 압박감을 느끼게 되잖아요. 만약에 한 자산만 들고 있다면요. 그래서 제가 하는 일은 제 멘탈 상태에 최대한 집중하는 거예요. 즉 포트폴리오를 분산시키려고 노력하죠. 전략도 분산하고 포트폴리오도 분산합니다. 그래서 어젯밤에 시장이 하락했을 때도 숏 포지션이 있었으니까 유리했죠. 맞죠? 한쪽 포트폴리오는 떨어졌지만 다른 쪽 포트폴리오는 오히려 불어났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또 다른 주목할 만한 뉴스가 있었는데 어제 GP 모건 쪽에서 이런 소식이 나왔어요. 금값이 약 8,000원 근처까지 올라갔다고 했어요. 금값이 강세 이후에야 다들 말하기 시작했죠. 사실 무서운 상황이었고 어젯밤 결국 자산 붕괴가 일어났습니다. 금값이 8, 9%가량 요동쳤고 실버도 마찬가지였어요. 실버도 약 10% 정도 올랐습니다. 네, 함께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사이클 종료나 하락 신호는 아닙니다. 강조할 점은 무리한 매수나 욕심 섞인 투자로 계획 없이 이 구간에서 비중만 늘리고 손절 없이 안일하게만 생각했다면 갑작스러운 상황에 이 구간에서 크게 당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분은 시장 경력이 짧은데 overtrading이 잦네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 당황하는 겁니다. 저도 그랬었죠. 시장 분위기가 바뀌면 계획을 잘 세워야 합니다. 조건에 철저히 집중하세요. 욕심이나 감정에 휘둘리면 이런 구간에서 계좌가 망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시장에서 퇴출당하겠죠? 맞잖아요? 우리가 경계할 것은 바로 욕심입니다. 욕심이 생기면 계획 없이 즉흥적으로 결정하게 되죠. 그러면 쉽게 당하게 되고 트레이딩은 보기보다 당하기 쉽습니다. BTC 차트를 자세히 보죠. 우리 거래 자산이니까요. 이더리움도 수익 중이며 다른 포트폴리오도 있습니다. BTC가 98,000선을 못 지키면 아직 상승 추세 복귀는 아닙니다. 계속 이 구간에 머물렀고 83,000까지 반등 가능하나 여전히 조정 국면이라 봅니다. 이틀 더 지켜봐야 하며 개인적으론 DCA 기회라 생각합니다. 현금 확보용 트레이딩도 병행 중입니다. 이제 첫 번째 CEO를 살펴보겠습니다. 보면 훨씬 더 합리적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 금리 AB 조정 형태의 움직임이 나타나는 부분과 이 방앗간 부분입니다. 그리고 ABC 파동은 내부적으로 5, 3, 5 파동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 5파가 끝났고 이 부분이 3파로 움직였으며 지금 이 부분이 다시 5파 구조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어제 A형, K형과 이야기했는데 K형이 이 구간이 5 of A가 될 가능성이 있냐고 물어봤어요. 제 생각에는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즉 이 구간에서 A파가 연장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추가 하락 시 반등 시점이나 하위 파동 스파이크를 지켜봐야 합니다. 그때 B파 스윙이 나오거나 웨이브 후 다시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A파라면 파동이 길어지면 이해가 쉽죠. 현재 A파 후 B파 반등, C파 하락 구조라 조정이 짧아 보일 수 있지만 A파가 진행 중이면 조정은 더 길어집니다. 그리고 B파의 조정이 끝나고 C파로 내려가면 이 조정 구간이 이전보다 더 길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모니터링하며 지켜봐야 합니다. 지금 이 A파의 끝인지 아니면 C파의 시작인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빨리 끝날 수 있는 C파가 시작되길 바랍니다. 어떤 파동이 오더라도 우리는 똑같이 대응할 수 있습니다. 계속 반복해서 대응하며 수익을 만들어 나가면 됩니다. 이제 다음 파트로 넘어가겠습니다. 상승 추세에 희망을 걸었지만 그 희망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98,000원 돌파가 핵심이었으나 지금은 횡보 내지 하락세에 가깝고 이미 급락도 나왔죠. 이제 아래쪽 박스권이 정말 중요해졌는데 이 하단은 반드시 지켜내야 합니다. 그 구간이 대략 75,000입니다. 어제 라이브에서도 강조했듯 75,000이 무너지면 수급 구조상 더 깊은 하락이 나올 수 있어 위험합니다. 오늘 내일 매도세가 약해지는지 지켜봐야 합니다. 지금 상황을 보면 이걸 펀딩이라 부르는데 아직 마이너스가 충분히 크지 않습니다. 즉 사람들이 반등을 기대하며 롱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다는 뜻이죠. 이런 심리는 가격을 더 떨어뜨릴 수 있어 논리적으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어제 피노미나에서도 같은 질문이 나왔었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금값이 이렇게까지 오르면은 결국 누군가 금을 팔거나 포트폴리오를 rebalancing해서 금을 줄이고 그 자금이 비트코인으로 들어오면 비트코인 가격이 오를 거라고 생각해요. 비트코인을 미리 샀던 사람들의 생각은 어제 발표된 결과로 틀렸음이 확실히 증명되었습니다. 금을 팔면 비트코인이 반드시 오른다는 논리는 실제 상황과 전혀 맞지 않으며 전 세계 시장이 무너질 때는 결국 같이 하락하게 됩니다. 과거에는 어땠을지 몰라도 지금은 더 이상 통하지 않는 논리죠. 이번 엔딩 파트에서도 5차례나 무너진 뒤 반등 테스트에 실패하고 다시 내려왔습니다. 이제 우리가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핵심은 바로 이 divergence입니다. 큰 divergence 발생 시 숏 포지션을 정리하고 횡보 후 재진입을 노릴 수 있습니다. 현재 BC 구간으로 숏 bias가 유지 중입니다. 텔라인 파트를 보면 이미 테스트 후 이탈하여 하락 추세 속 횡보인 sideway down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오늘 divergence 발생 시 오더를 정리해 7, 8% 수익을 챙길 수 있습니다. 수익 확보 후 재진입 기회를 보며 포트폴리오를 rebalancing해 멘탈을 안정시키겠습니다. 금롱 포지션도 방법이지만 무엇보다 안정 모드로 복귀해 다시 계획을 세우는 게 중요합니다. 계획대로 진행 중입니다. 횡보 구간이 50%로 늘어나며 collapse가 왔지만 비율은 그대로네요. 이 구간에서 divergence가 발생해도 저는 50%를 유지하겠습니다.
이게 발생할 수 있고 그리고 스토어는 아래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는 매도를 쫓아갈 타이밍이 아니에요. 이 시점에서는 pre-order를 정리하고 잠시 시장을 관망해야 할 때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리고 상단 박스에서 매수로 전환하려면 실제로 비중을 줄여야 합니다. 이 상단 구간에서는 30% 정도로 줄여야 해요. 사실은 하단 박스에서 횡보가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drop이 나오고 나서 이 구간에서 횡보가 이어지는 식이 될 수 있겠죠. 계속해서 살펴보면 SMCFC 파트에서는 그냥 계속 holding하는 겁니다. 괜찮네요. 전에는 손실이 좀 있었고 여기서도 손해를 봤지만 다시 수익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MC 타겟인 아래쪽 박스 구간을 따라 trade하면 됩니다. 여기서 강한 반등이 나온 이유는 3% 하락 후 발생한 이 꼬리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이 꼬리를 보고 매수세가 강하다고 판단해 진입했거나 숏 포지션 물량이 청산됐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일봉 마감을 확인하고 진입하는 편이라 오후쯤 눌림목이 올 수도 있다고 보는데 아직 마감 전이라 예측일 뿐입니다. 만약 일봉이 하락 마감하면 RSI가 이 구간을 이탈해 상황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이제 C파가 될 것 같아요. 형이 말한 O파가 아니라 C파로 바뀔 수 있다는 거죠. RSI가 이미 많이 형성돼서 C파 확률이 높거든요. 저도 C파가 빨리 끝나서 다시 uptrend에 진입해 snowball 전략을 쓰고 싶네요. 이번엔 정말 snowball을 하고 싶거든요. 자, 금 쪽을 좀 볼게요. 금은요, 개인적으로 금값이 이 꼬리 부분이나 지지선 근처로 다시 내려온다면 저는 그때를 진입 타이밍으로 노릴 생각입니다. 어제는 금값이 깊게 빠질 수 있을지 의문이었지만 보시다시피 순식간에 내려오며 가능성이 생겼죠. 하지만 이렇게 급락할 때는 S 타이밍이 아니라 명백한 L 타이밍입니다. 우리는 하단 박스권 내에서 철저히 L 포지션을 따라가야 하며 결코 S가 아님을 명심해야 합니다. 상단 박스 L 포지션은 위험합니다. 11배 레버리지면 이미 청산됐을 거예요. 보통 금거래 시 50배, 100배도 쓰는데 이러면 1% 변동에도 전액 손실입니다. 항생지수 부분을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아침에 약간 하락하며 시작했는데 흐름상 이 구간에서 마감하면 비중을 줄이려 합니다. divergence가 발생해서 이제는 비중을 좀 줄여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버 쪽에서는 실버는 상승해 현재 bullish 상태입니다. 금보다 변동성이 커서 하단 박스에서만 거래했고 위쪽 구간은 여전히 조심스럽습니다. 박스 밖 overdip 상황에서는 새로운 sideway 구간을 조정해서 진입할 박스를 만드는 거지 숏을 칠 구간은 아니에요. 태국 시장과 오늘 밤 그리고 아침 상황을 한번 보세요. 아우코어 EDR 상태와 이더리움 오픈 구간도 계속 확인하고 있습니다. 업데이트를 기다리며 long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고 투표는 대략 8% 정도네요. W와 ROD 같은 종목들과 많이 하락한 종목들 중에서 눈에 띄는 게 있는지 살펴볼게요.
아무리 찾아봐도 안 보여요. 원이 다 비슷비슷하게 모여 있거든요. 펭구도 있고 또 뭐가 있지? IPI도 있고요. SL은 이미 봤으니까 한번 다시 볼게요. WLD는 어떤가요? 계속해서 하나씩 살펴보는 거예요. 보이시죠? 바로 이런 순간에는 저항선에 맞춰서 숏 포지션을 잡아야 해요. 다시 원래 자리로 내려오면 좀 무섭죠. 왜냐하면 새로운 저점이 생겼으니까요. 새로운 저점이 나오면 계속해서 숏 포지션을 따라가는 거예요. 특별히 달라지는 건 없어요. 그리고 펭구도 있죠. 거래량이 많은 두 종목은 대중적이라 주목받기 때문입니다. 펭구도 저점 근처까지 내려왔으며 이 구간이 꽤 흥미로워 보입니다. 여기서 두 번 정도는 매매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이 마지막일 수도 있고요. 만약 이 구간을 이탈하면 각자 흩어져야죠. 그리고 에스터도 있죠. 에스터는 많은 분들이 거래하고 있는데 합쳐서 보면 어떨지 모르겠지만 이것도 저점 근처까지 내려왔어요. 사실 이 저점 구간은 좀 지겹기도 하네요. 저점 꼬리가 희망을 남겼지만 기술적으로는 이미 몸통을 이탈해 새로운 저점이 형성된 겁니다. 꼬리 기준으론 저점이 아닐 수 있어도 몸통 기준 매매자들에겐 이미 신저점인 셈이죠. 비트코인 반등을 예상한다면 이 저점과 꼬리를 기준으로 진입 가능합니다. 이게 마지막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이 부분도 업데이트 중입니다. 실시간 소통은 디스코드에 들어오세요. 늘 대화 중이라 언제든 이야기 나눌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전 세계 시장이 폭락했습니다. 모든 자산이 마찬가지입니다. 어젯밤에도요. 그리고 V자 반등이 있었던 자산들도 있었습니다. V자 반등 자산들은 상승세가 여전하며 추가 상승 여력이 충분해 보입니다. 금 쪽에서는 은과 다우존스 시장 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BC 쪽은 여전히 우리가 업데이트했던 대로 보고 있고 한동안 9만선 아래로 조정된 이후 9만을 다시 돌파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만약 98을 지키지 못한다면 강한 상승세로의 전환 가능성도 줄어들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업데이트 해드릴 테니 저희 방향이 마음에 드신다면 유튜브 채널에 좋아요, 공유, 구독 부탁드립니다. Cryptocurrency 투자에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텐션마켓 쪽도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